아니 여러분, 이번 연휴 굉장히 길잖아요. 제가 어제 시골 갔다 왔는데 택시를 불렀거든요. 쉬는 차들도 많아서 택시 안 잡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앞손님이 내리기도 전에 배차 완료? 연휴에 세 번 연속이나 가맹 택시가 저보다 먼저 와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미리 배차라는 건데 이거 우연일까요? 아니면 에이아이 배차 고도화, 일명 미리 배차로 체감일까요? 제가 실제로 이용했던 카카오티 화면인데요. 지도 캡처처럼 픽업 지점에 차가 이미 삼백 미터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앞전 승객이 내리기도 전에 다음 손님 배차라니, 어라? 카톡보다 빠르네. 카카오티는 도착 예상 시간인 이티에이와 예측 모델을 섞어서 수락 확률, 서비스 평점, 선호 목적지 등을 종합해 빠르게 한 명을 보냅니다. 기사 입장에서는 공차 시간이 줄어들고 승객 입장에서는 와, 빠르다라는 생각이 들죠. 빠른 건 인정하는데 하지만 누구에게 더 유리할까요? 요즘 지역마다 가맹 브랜드, 네모니, 세모니, 블루니 어쩌고저쩌고 지역 가맹들의 확대로 이런 기능이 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앞손님이 내리지도 않았는데 다음 콜이 붙으니 공차는 최소화되고요. 플랫폼 효율은 올라가요. 건수를 늘리면 그만큼 수수료가 올라가니까요. 기사들 수익도 겉으로 봤을 때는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여러분 효율일까요? 몰아주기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공정위는 가맹 우대 배차로 과징금 이백칠십일억 원의 시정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불과 이 년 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서울고법은 과징금 취소 판결을 내려버려요. 공정위 상고로 현재 대법원 계류 상태입니다. 논쟁은 진행형. 다른 사건도 있어요. 이십사 년 시월 이일 공정위는 경쟁 가맹사 관련해서 카카오티에게 데이터 요구와 호출 제한 이슈로 과징금 칠백이십사억 원과 고발 방침을 내렸습니다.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은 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 케이엠솔루션은 플랫폼 이용료 관련해서 과징금 약 삼십팔억을 가맹사업법 위반으로 추가로 받게 돼요. 공정위와 카카오티 간의 규제와 반박, 법정 공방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제가 실제로 겪은 내리기 전 배차 삼백 미터 대기는요, 에이아이 기반 배차 고도화가 공차를 밀리미터 단위로 깎는 설계일 수 있습니다. 이때 선호 목적지와 수락률 같은 지표가 높은 기사에게 우선 배차가 가고 이 데이터는 가맹기사 중심으로 더 촘촘히 축적됩니다. 결국 타입 투인 가맹 쪽으로 시장이 점차 기우는 구조이고 기사들이 이걸 느끼기 때문에 너도 나도 가맹으로 가맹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죠. 문제는 효율이 특정 집단의 편향으로 작동할 때예요. 현장 체감은 몰아주기인데 일부 사건에선 법원 판단이 불법 아님으로 나오기도 했죠. 최종 결론은 대법원이 내릴 테지만요. 이거 효율이 공정을 덮어도 되나 싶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왜 카카오티는 타입 쓰리인 중개를 못 놓고 있을까요? 언론 보도 기준으로 일반 호출이 구십 퍼센트 안팎으로 수요가 한 곳에서 집중됩니다. 기사 가입률도 매우 높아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기사들이 카카오티를 쓰고 있습니다. 타입 쓰리 중개에서 쌓인 수요 공급 데이터가 타입 투인 가맹의 최적화의 원재료가 돼요. 그리고 리스크 헤지라고 하는데요. 가맹 규제가 세지면 중개로 우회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타입 투와 타입 쓰리를 동시에 갖고 있으면 중개망에서 타 플랫폼 가맹 확대를 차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티는 타입 투인 가맹을 키우면서도 타입 쓰리인 중개는 결코 놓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비가맹 택시는 점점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배차의 효율은 공정과 맞바꾼 편향일 수 있고 카카오티는 가맹인 타입 투와 중개인 타입 쓰리를 모두 진 양손 지렛대로 영향력을 강화합니다. 비가맹은 대기시간으로 지고 가맹은 수수료로 묶입니다. 이게 다른 이름의 시장 불공정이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효율과 공정 어디에 한 표를 주시나요? 여러분의 경험 댓글로 남겨주세요.